사명을 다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이제 모세가 드디어 신명기가 이제 끝납니다. 그렇죠. 신명기가 끝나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모세의 죽음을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전에 오늘 읽었던 33장 18절부터는 이제 그 지파들에 대한 축복을 같이 이야기를 할 텐데요. 먼저 스불론과 잇사갈에 대한 그런 서술로 먼저 축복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야곱이 스불론이 해변에 거주할 것이라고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스불론의 경계를 이제 시돈, 즉 그들이 이제 지중해 지역이죠. 지중해 지역에 거주함을 이제 창세기 49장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스불론과 이제 스불론은 그렇게 거주를 할 것이다라고 말을 하고, 또 잇사갈은 장막이라는 표현이랑 함께 나오는데 그들은 이제 이스라엘 내륙 지역의 땅을 분배를 받았어요. 그리고 19절에서는 이 바다의 풍부한 것 그리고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누리는 그러한 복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순서를 쭉쭉 보면 이제 순서에 따르면 이러한 복들은 이제 잇사갈에 대한 서술 이후에 나오죠. 그렇게 서술 이후에 나오므로 잇사갈을 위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 같지만 <laughs> 이 또 바다가 주는 풍요로움, 우리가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바다가 주는 그런 풍요로움을 누리는 이 복은 해양 도시를 중심으로 이제 무역 같은 것까지 하는 그런 스불론을 또 가리킬 것입니다. 이와 달리 또 잇사갈은 내륙의 상거래 무역, 내륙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무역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또한 그들도 마찬가지로 부를 함께 축적을 했을 것입니다. 이어서 갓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나옵니다. 갓에 대해서는 광대하게 될 것이라 라고 축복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갓 지파의 땅이 요단 동편에 위치한 것과 관련이 어느 정도 되어 있을 것인데, 덧붙여서 이 갓은 사자의 비유가 됩니다. 사자의 비유가 되는데 이것은 이제 유다에 대한 비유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 갓과 그리고 백성의 우두머리가 와서 공의와 그리고 법도를 행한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에 따르면 이 율법은 정의를 세우는 것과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갓은 이스라엘의 공의와 그리고 정의를 세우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이죠.
이 단은 사자의 비유가 됩니다. 또 그래서 이 사자는 어린 사자라기보다는 좀 더 큰 젊은 사자, 한참 혈기왕성한 그런 젊은 사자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제 이 단 지파의 굉장한 용맹함, 이런 용맹함을 뜻합니다. 또 납달리에 대해서는 은혜가 풍성함이라는 <clears throat> 그리고 은혜 여호와의 복이 가득함이라는 것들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납달리가 차지한 영토, 이 납달리가 차지한 영토는 이 갈릴리의 서북쪽에 위치를 하는데 굉장히 비옥하면서 농사에 굉장히 적합한 그러한 땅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납달리가 서쪽과 남쪽을 차지를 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제 이 얌이라는 히브리어 얌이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바다 또는 서쪽으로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아마도 이 납달리의 남부 지역이 그 갈릴리 서편하고 맞닿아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모세의 노래도 끝나고 본문은 이제 다시 여수룬이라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애칭 여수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여수룬에 대한 언급은 우리가 저번에 배웠듯이 32장 5절에서부터 처음 나오죠. 그래서 무엇보다 이 여수룬은 모세의 노래의 시작 부분에서 그리고 모세의 노래가 이제 마친 후에 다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26절에 나오는 이 여수룬은 이 여수룬을 돕기 위해 나타나는 여호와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에 나오는 이 처소는 은신처로 이해를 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이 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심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심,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심, 이런 것을 계속해서 이 언어 유희 같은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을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불론과 잇사갈은 먼저 이제 풍요로워요. 그렇죠? 풍요로운 땅의 지파들로 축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스불론과 잇사갈은 풍요로운 땅의 지파들로 이야기가 되고, 또 갓과 단은 굉장히 용맹한 사자로 비유가 되면서 굉장히 용맹한 그런 지파들로 이야기가 됩니다. 또 이제 납달리와 그리고 아셀 이 둘은 굉장히 능력이 넘치는, 능력이 있는 그런 지파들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 축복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축복이 이야기가 쭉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그 각각의 지파들이 굉장히 능력과 그리고 부를 겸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한 축복을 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34장을 보면 이제 드디어 모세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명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는 이제 들어가지는 못할 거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 안에서 이제 그의 사명을 다 마치고 여호수아가 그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멀리서 바라보면서 그 사명을 다 마치고 결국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이제 문득 둘러보니 애굽에서 나올 때 모세가 함께 했던 뭐 친구들 그리고 뭐 동료들 뭐 가족들 이런 많은 사람들은 이미 다 지금 세상을 등진 상태예요. 그죠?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1대가 아니라 다들 2대 이상이었기 때문에 다 이제 세상을 등졌어요. 그리고 갈렙과 이제 여호수아 이러한 20세 이하였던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 있지만 노년에 이제 모세는 혼자 남았어요. 그렇죠. 멀리서 바라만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모세가 당부할 것도 모두 다 당부를 했고, 그리고 축복할 것도 다 축복을 했고, 또 찬양할 것도 다 찬양을 했고, 이제 모세는 혼자 남겨졌습니다. 그러니 가나안을 못 들어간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본인이 할 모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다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마 그래도 조금 발걸음이 조금 더 가벼웠지 않았을까. 마지막 그들을 보내는 입장에서 분명 걱정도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본인이 해야 할 사명은 다 했기에 좀 더 여한이 없지 않았을까 <laughs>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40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그들에게 또 가르치고 그리고 지키게 한 후에 여호수아에게 안수까지 하고 다음 세대를 인도할 권위의 바통을 이제 넘긴 것이죠. 그렇게 넘기면서 모세에게 주어진 사명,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세의 사명을 모세는 모두 완수를 했습니다. 벌써 우시는 거 아니죠? <laughs> 네. 그렇게 그래서 이제 모세는 그러한 모든 자신의 사명을 다 하고 그는 가나안 땅으로 건너가지 않고 이제 가나안 땅보다 훨씬 좋은, 그렇죠. 가나안 땅보다 훨씬 좋은 영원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건넜습니다. 결국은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그가 가서 닿아야 할 그러한 땅이었던 지평이었던 것이죠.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나누던 하나님과 동행을 하던 그런 모세였습니다. 애굽을 뒤흔든 그런 이적과 기사, 그리고 권능과 위엄, 이런 모든 것들이, 이런 하나님의 모든 능력, 권능, 이런 것들이 모두 그를 통해서 나타났죠. 그리고 온유함이 지면에서 승한 자로 모세와 같은 이런 선지자는 전에도 후에도 없다라고 이제 기록이 됩니다. 죽음 이후에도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보았다면 그에게 이 죽음 너머가 크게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것이죠. 이렇게 모세처럼 모세가 아주 굉장한 일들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전에도 후에도 없을 것이다 라고 한 것처럼. 하지만 그에게도 결국은 이 세상에서의 끝은 있었습니다. 그렇죠. 이 세상에서의 끝은 있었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반드시 마지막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러한 지평의 끝까지 그 푯대를 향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분명 모세가 그러한 길을 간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모두 있다라고 말씀을 예전에 드렸었죠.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는 모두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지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 지금 제가 말하기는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지금 이제 임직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근데 임직 선거를 <clears throat> 이제 뭐 후보들도 계실 테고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안에서 <clears throat> 본인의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이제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고 저한테 이제 전화가 오기도 했습니다. <laughs> 이 받자마자 <laughs> 후보가 되었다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저한테 저녁에 전화가 오셨어요. <laughs> 저 절대 못합니다. <laughs> 그래서 왜요? 이거를 저에게 절대 못한다고. 받자마자 하시는 것보다는 우리가 이것이 이렇게 후보가 되신 이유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사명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조금 더 기도를 해보시고, 우리가 아직 주일까지 시간이 조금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기도를 조금 더 해보시고 그때도 정 아니다 싶으시면 그때 저에게 다시 말씀을 해주십시오라고, 아마 누구신지 아마 <laughs> 예배, 이제 새벽 예배를 보고 계실 수도 있을 텐데 <clears throat> 다시 한번 기도를 해보시고, 네, 주일날 뵙는 걸로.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본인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우리가 모세처럼까지는 이제 하기가 힘들죠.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이야기를 이렇게 모세에게처럼 하신 것처럼 이렇게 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우리 안에서 기도로, 우리 안에서 이제 뭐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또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림으로써 그 안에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러한 시간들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러한 상황들 가운데 나에게 과연 이렇게 직분을 다시금 임직을 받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내가 뭐 예배를 잘 드리고 이렇게 해서만이 그 직분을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 직분에 따른 <clears throat> 각자의 이제 해야 할 일들이 다 다른 것처럼, 내가 집사지만 <clears throat> 집사로서의 내가 해야 할 것들, 집사님이라고 해서 모두 다 똑같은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 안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것들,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을 다 하는 것처럼 또한 권사님이 되셨든 장로님이 되셨든 또한 전도사가 되었든 목사님이 되셨든 각자의 맡은 그 역할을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잘 찾아서 그 안에서 같이 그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그래서 모세와 같이 이 세상에서의 끝이 끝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에서까지 우리가 그곳에 도달할 수 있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함께 하나님의 옆에서 하나님 저에게 그때 이리 하셨죠 라고 말을 하면서 그때 또 상황을 이렇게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열린벧엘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만나게 될 이제 다음 주자에게 또한 이 바통을 넘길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사명을 했다라고 우리에서만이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넘겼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이끌어 나가고 또한 그 사명이 어느 정도 다 됐다라고 하면 또한 이 바통을 우리 후대에게 넘겨줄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사명들을 우리 청년들이 또한 다음 세대를 위해 이끌어져 나갈 수 있도록, 그리고 또한 지금 초등부와 소년들, 이 어린 아이들이 또한 그 다음 세대가 이끌어서 나갈 수 있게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또한 이 사명을 함께 바통을 터치해 넘겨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나라가 끊기지 않고, 우리가 많이들 걱정을 하잖아요. 지금 교회에 많은 성도님들이 빠지기도 하고 교회가 많이 문을 닫기도 하고 이래서 걱정을 하는데, 또 그 안에서 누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기에 우리가 거기에 너무 걱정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방금 계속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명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그 사명을 함께 바통을 넘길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열린벧엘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는 주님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 안에 주님께서 또 말씀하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리하여 그 사명들이 정말로 잘 감당되어지고 또한 그 사명들이 바통을 넘겨서 또 다른 세대의 귀한 사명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clears throat> 우리의 삶 또한 정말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많이 벅찹니다. 주님, 하지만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벅찬 이 마음들 또한 정말 주님께 기도로서 주님께 나아옴으로써 이 땅의 하늘나라에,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하늘나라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무엇인지, 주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고 잘 깨닫고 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사명을 다하는 날까지, 그리고 나아가서 주님의 정말 그 하늘나라에 올라가서까지 모든 것들이 다 정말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의 축복 가운데 이루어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의 모든 삶도 그리고 내일의 모든 삶도 정말 주님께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이러한 삶들이 주님 가운데 기쁨으로 나아가질 수 있는 그런 귀한 주님의 빛과 소금이 되는 귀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어린 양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감사드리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